자, 지금 시간이 2024년 3월 14일 목요일 오후 5시 51분입니다. 나스닥 100지수. 자, 차트만 보면요. 일단 18,194 여기가 하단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밑으로는 매도하기가 어려운 거고, 그 다음에 18,000, 아니, 예, 맞죠? 그 다음에 18,194가 주봉으로 보면 상단선이에요. 그러니까 월봉으로 보면 하단선이고 주봉으로 보면 상단선인 거죠. 그러니까 하단선을 벗어나면 매도를 할 수는 있는데 하단선 아래로 내려가면 일단 월봉은 매도가 안 되고요. 네. 이제 주봉은 매도 영역에서 벗어났잖아요. 네. 근데 주봉은 사실 차트만 봤을 때는 매도만 되고 월봉은 차트만 봤을 때는 매수만 돼요. 그러니까 월봉은 매수 차트고 그 다음에 주봉은 매도 차트고 일봉은 양쪽 다 되는 거잖아요. 네, 양쪽 다 되는 케이스예요. 근데 결국에는 일봉을 보고는 거래하기 힘든 게 양쪽 다 지금 반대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는 하단선이 있고, 예, 반대로 여기는 상단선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얘는 고가를 안 넘으면 매도할 수 있어. 그러니까 여기가 매도고, 예? 고가를 안 넘으면 매도할 수 있고, 반대로 얘는, 예, 요 밑은 이제 매수잖아요. 예, 이 밑은 매수인데 이게 내려가다가 올라가려면 저가를 지켜야 되니까 이렇게 주봉이 저가를 지키면 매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한 분은 홀딩할 수 있는 거고, 매수를 안 한 분은 주봉은 가격적인 메리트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할 거냐 말 거냐, 예, 그것만 결정하시면 되고요. 일봉은 저가를 지키면은 매수고 고가를 지키면은 매도죠. 근데 둘 다 지금, 예, 그다지 유리한 구조는 아니에요. 지금 나스닥 선물이 83포인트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뭐 이렇게 되면 고가를 넘는 건 또 어렵지 않겠죠. 근데 어차피 매도 전략을 가져가려면 18,194는 넘어야 되고요. 18,194 아래에서, 예, 18,194 아래에서 저가를 지키면, 예, 저가를 지키면 매수 전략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일봉도 저가를 지키면 매수하는 거고 주봉도 저가를 지키면 매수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주봉은 고가를 넘지 않으면 매도할 수 있으니까 만약에 매도 전략에 관심이 있으시면, 예, 주봉에 지난주 고가를 넘지 않으면 된다라는 거. 월봉은 매도 전략 불가능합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